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전 세계를 뒤흔든 하나의 애니메이션이 있었습니다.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이 작품이 단순히 스트리밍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것만으로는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애니메이션은 화면 밖으로 나와서 현실 세계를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케이팝의 화려함과 한국 전통 문화의 깊이, 그리고 초자연적인 판타지 세계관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주인공들이 악령과 싸우면서도 케이팝 아이돌로 활동하는 이중 생활을 그리고 있죠. 하지만 이 작품이 진짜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작품 속 배경이 전부 실제 한국의 장소들이라는 거예요. 서울타워, 낙산공원, 북촌 한옥마을, 코엑스, 청계천, 국립중앙박물관. 이 모든 곳들이 애니메이션 속에서 생생하게 재현되었고 팬들은 이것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팬들이 여권을 들고 비행기표를 예매하고 한국행을 선택한 거죠. 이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순례자였어요. 작품 속 세계를 직접 걷고 느끼고 체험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한 순례자들이었습니다. 열풍의 시작, 숫자로 보는 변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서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무려 백삼십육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역대 최대치예요. 코로나 이전의 기록마저 뛰어넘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관광객들의 방문 목적이었어요. 공항 인터뷰와 관광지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고 한국에 왔다고 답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경우는 더 극적입니다. 평소 하루 방문객이 육만 명 정도였는데 애니메이션 방영 이후 이십육만 명까지 치솟았어요. 거의 사 배가 넘는 증가율이죠. 박물관 측은 긴급하게 예약 시스템을 강화하고 추가 가이드 투어를 운영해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박물관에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바로 애니메이션 오화에서 주인공 루미가 고대 유물의 비밀을 풀어내는 장면이 국립중앙박물관을 배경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낙산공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은 작품 속에서 루미와 진우가 처음으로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는 장면의 배경이었죠. 성곽 길을 따라 걸으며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는 그 장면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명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지금 낙산공원에 가면 해가 질 무렵부터 전 세계에서 온 팬들로 가득합니다. 그들은 똑같은 각도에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면서 자신만의 순례를 완성합니다. 북촌 한옥마을은 어떨까요? 이곳은 애니메이션 오프닝 시퀀스의 주요 배경입니다. 한옥 지붕 위를 뛰어다니며 악령을 쫓는 장면이 너무나 인상적이었죠. 팬들은 한복을 빌려 입고 북촌의 골목길을 걸으며 작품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경험을 합니다. 한복 대여점들은 예약이 몇 주씩 밀릴 정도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어요.
남산 서울타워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작품의 클라이맥스 전투 장면이 바로 이곳에서 펼쳐졌거든요. 주인공들이 서울타워 전망대에서 최종 보스와 대결하는 장면은 전 세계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서울타워에 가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 포토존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작품 속 명대사들이 전망대 곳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새로운 관광의 탄생. 이 열풍은 단순히 특정 장소에 사람이 모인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관광 트렌드가 탄생한 거예요. 서울관광공사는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공식 투어 코스를 만든 거죠. 이 투어는 단순히 배경지를 둘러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투어는 오전 구 시 광화문 광장에서 시작됩니다. 가이드가 작품의 배경 설정과 각 장소의 의미를 설명해주죠. 첫 번째 목적지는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여기서 참가자들은 한복을 입고 전통 찻집에서 한국 전통차를 마시며 작품 속 문화적 요소들을 직접 체험합니다. 가이드는 작품 속에서 어떤 한국 전통 문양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는지, 주인공들의 의상 디자인에 담긴 상징성은 무엇인지 설명해줍니다. 점심시간에는 코엑스 인근의 K-푸드 레스토랑에서 작품 속 캐릭터들이 즐겨 먹던 메뉴를 맛봅니다. 애니메이션 삼 화에서 주인공들이 떡볶이를 먹으며 작전 회의를 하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그 장면 이후 떡볶이는 전 세계적으로 주문량이 급증했습니다. 투어 참가자들은 그 정확한 메뉴를 맛보면서 캐릭터들과의 연결감을 느낍니다. 오후에는 본격적인 체험 시간입니다. 홍대 인근 댄스 스튜디오에서 작품의 오프닝 테마곡인 Your Idol의 안무를 배웁니다. 전문 댄스 강사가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주고 구십 분 수업 끝에 참가자들은 완성된 안무를 함께 춥니다. 이 순간을 촬영한 영상은 참가자들에게 제공되고 많은 이들이 이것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또 다른 팬들의 방문을 유도합니다. 저녁에는 낙산공원으로 이동합니다. 해질 무렵 도착해서 성곽길을 천천히 걸으며 서울의 야경을 감상하는 거죠. 이 시간은 투어 참가자들이 가장 감동적이었다고 꼽는 순간입니다. 작품 속 루미와 진우가 나눈 대화를 떠올리며 자신의 꿈과 열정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됩니다. 투어의 마지막은 남산 서울타워입니다. 밤이 되면 타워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 테마 조명이 켜집니다. 전망대에 올라가 서울의 야경을 내려다보며 작품의 클라이맥스 장면을 떠올립니다. 많은 팬들이 이 순간 눈물을 흘린다고 해요. 화면으로만 보던 세계를 직접 서 있다는 감동, 그것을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팬들의 목소리. 미국에서 온 제시카는 스물두 살 대학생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블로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아, 내가 정말 한국에 왔구나 실감했죠. 공항 곳곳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포스터가 붙어있는 것을 보고 더 흥분했어요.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 안에서도 계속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묘하게 익숙했어요. 왜냐하면 애니메이션으로 이미 수십 번 본 풍경들이었거든요. 첫날 밤 호텔 방에서 남산타워를 바라봤어요. 창문 너머로 반짝이는 타워를 보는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내일이면 저곳에 직접 올라간다는 생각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애니메이션 마지막 화에서 루미가 타워 꼭대기에서 외친 그 대사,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 절대로. 그 장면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둘째 날 북촌 한옥마을에 갔을 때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았어요. 좁은 골목길, 기와지붕들, 그리고 그 사이로 보이는 현대적인 빌딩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 독특한 풍경이 애니메이션의 주제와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품이 말하고자 했던 것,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혁신의 조화. 그것이 바로 한국 그 자체였어요. 멕시코에서 온 안드레아는 스물여덟 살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그녀는 친구 셋과 함께 한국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삼 주 동안 한국에 머물 계획이에요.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 경주, 전주도 갈 겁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보여준 한국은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이 나라에는 훨씬 더 많은 이야기와 아름다움이 숨어 있다는 것을요. 낙산공원에 갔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성곽길을 따라 걸으며 친구들과 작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각자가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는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는지, 그리고 우리 자신의 꿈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요. 작품 속 캐릭터들처럼 우리도 각자의 악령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불안, 두려움, 사회적 압박. 그런 것들이 우리의 악령이죠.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멀리서 케이팝 음악이 들려왔어요. 누군가 휴대폰으로 골든을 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이 너무 완벽해서 사진도 찍지 않고 그냥 그 순간을 온전히 느끼기로 했습니다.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는 그냥 거기 서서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고 바람을 느끼고 음악을 들었습니다. 그게 진짜 순례의 의미라고 생각했어요. 일본에서 온 유키는 열아홉 살 고등학교 삼 학년생입니다. 대입 시험을 앞두고 있지만 꼭 한국에 와야겠다고 결심했다고 해요. 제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제 인생을 바꾼 작품입니다. 주인공 루미의 이야기가 저와 너무 닮았거든요. 꿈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고 주변의 기대와 자신의 바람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 루미를 보면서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서울에 와서 국립중앙박물관에 갔을 때 정말 오래 머물렀어요. 애니메이션에 나온 유물들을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작품을 만든 사람들이 얼마나 공들여 조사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정성이 느껴지니까 작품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나도 내가 하는 일에 이런 정성을 쏟고 싶다고. 나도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체험형 콘텐츠의 폭발적 성장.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은 단순히 관광지 방문객 수를 늘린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냈어요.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체험형 콘텐츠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먼저 세신 체험을 볼까요? 애니메이션 칠 화에서 주인공들이 찜질방에서 세신을 받으며 휴식을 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해외 팬들에게 엄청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어요. 세신이 뭔지, 찜질방은 어떤 곳인지, 한국인들은 정말 저렇게 쉬는지 이런 궁금증이 폭발한 거죠. 서울 곳곳의 찜질방과 스파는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로 된 안내 책자를 준비하고 세신사들은 외국인 고객 응대 교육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문화적 차이 때문에 어색해하던 외국인들도 세신을 받고 나면 모두 감탄합니다. 이렇게 시원한 경험은 처음이에요. 애니메이션으로만 보던 것을 직접 체험하니까 너무 신기해요. 용산의 한 대형 찜질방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 테마 룸까지 만들었습니다. 작품 속 장면을 재현한 인테리어, 캐릭터들이 즐겨 먹던 간식 메뉴, 그리고 작품의 오에스티가 흘러나오는 특별한 공간이죠. 이곳은 오픈하자마자 세 개월치 예약이 꽉 찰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케이팝 댄스 클래스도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홍대, 강남, 신촌 등지의 댄스 스튜디오들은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단기 프로그램을 대폭 늘렸어요. 특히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오프닝 곡인 Your Idol과 엔딩곡인 골든의 안무 수업은 문을 열면 바로 마감될 정도입니다. 수업은 보통 구십 분에서 이 시간 정도 진행됩니다. 처음 삼십 분은 워밍업과 기본 동작 연습, 그 다음 일 시간은 본격적인 안무 배우기, 마지막 삼십 분은 전체 안무를 음악에 맞춰 춰보는 시간이죠. 강사들은 케이팝 안무의 특징, 동작에 담긴 의미, 그리고 작품 속에서 그 춤이 어떤 상징성을 갖는지까지 설명해줍니다. 한 댄스 스튜디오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안무만 가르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수업을 진행하면서 깨달았죠. 이 사람들에게는 춤 그 자체보다 작품과의 연결, 캐릭터들과의 교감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제는 수업 중간중간 작품 이야기를 많이 해줍니다. 이 동작이 작품 속 어떤 장면에서 나왔고 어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인지. 그러면 학생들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져요. 한복 체험도 빼놓을 수 없죠. 북촌, 인사동, 경복궁 인근의 한복 대여점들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캐릭터 스타일 한복을 특별 제작했습니다. 주인공 루미가 입었던 퓨전 한복, 진우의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남성 한복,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의 의상까지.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의 옷을 입고 그 캐릭터가 되어 서울거리를 걷습니다.
한 한복 대여점 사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는 그냥 예쁜 한복을 고르는 게 전부였어요. 근데 이제는 손님들이 루미 스타일로 주세요. 진호 의상 있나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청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작품을 열심히 봤죠. 캐릭터별 의상의 특징을 파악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어요. 손님들이 입어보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보람차요. 지역 경제에 미친 영향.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은 관광산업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혜택을 본 것은 음식점들이었어요. 북촌의 한 전통 찻집은 평소 하루 방문객이 서른 명 정도였는데 지금은 삼백 명이 넘습니다. 애니메이션 이 화에서 루미가 이곳에서 차를 마시며 고민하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찻집 주인 할머니는 처음에는 당황하셨다고 해요. 갑자기 외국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무슨 일인가 싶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애니메이션 때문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떻게 응대해야 할지 몰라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영어로 간단한 설명도 할 수 있게 됐어요. 낙산공원 근처의 작은 분식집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들이 떡볶이를 먹는 장면이 바로 이 식당을 모델로 했거든요. 식당 주인은 말합니다. 제작진이 사전 답사 왔을 때는 그냥 사진 몇 장 찍고 가는 줄만 알았어요. 근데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나서 완전히 인생이 바뀌었죠. 이제는 하루 종일 손님이 끊이질 않아요. 직원도 세 명 더 뽑았고요. 외국 손님들이 이게 바로 그 떡볶이냐고 물어볼 때마다 뿌듯합니다. 코엑스몰의 상황도 흥미롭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대규모 전투 장면의 배경이 된 코엑스는 이제 필수 방문 코스가 되었어요. 별마당 도서관은 평소에도 인기 있는 장소였지만 지금은 하루 방문객이 삼 배 이상 늘었습니다. 애니메이션 속에서 주인공들이 고대 문헌을 찾기 위해 이곳을 뒤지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이죠. 코엑스 내 케이팝 굿즈샵들도 호황을 누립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공식 굿즈는 물론이고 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각종 상품들이 불티나게 팔려요. 열쇠고리, 포스터, 의류, 액세서리. 특히 캐릭터들이 작품 속에서 사용했던 아이템의 레플리카가 인기입니다. 루미의 목걸이, 진호의 팔찌 이런 것들이죠. 한 굿즈샵 매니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처음에는 공식 굿즈만 팔았는데 수요가 너무 많아서 다양한 상품을 들여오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전용 코너가 따로 있을 정도예요. 재미있는 건 손님들이 단순히 기념품을 사는 게 아니라 각 상품의 스토리를 굉장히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이게 몇 화에 나왔나요? 이 캐릭터가 이걸 왜 가지고 있었죠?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도 작품을 여러 번 봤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대응. 이런 열풍을 보면서 정부와 지자체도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활용한 한국 관광 홍보 캠페인을 전 세계적으로 진행했어요. 주요 도시의 공항과 지하철역에 대형 포스터를 붙이고 온라인 광고를 대대적으로 집행했습니다. 캠페인의 슬로건은 Step into the Story였습니다. 화면 속 이야기로 들어가 직접 주인공이 되어보라는 의미죠. 광고 영상은 실제 팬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작품의 배경지를 돌아다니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전문 배우가 아닌 진짜 팬들의 진심 어린 감동이 담긴 영상이었기에 더욱 큰 공감을 얻었어요. 서울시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성지순례 지도를 제작해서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종이 지도뿐만 아니라 앱으로도 제공되는데요. 앱에는 각 장소에 대한 설명, 작품 속 장면, 이미지, 에이알 포토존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 장소에 가서 앱을 실행하면 작품 속 캐릭터들이 에이알로 나타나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부산시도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해운대와 광안리 일대를 데몬 헌터스 특구로 지정하고 작품 속 장면을 재현한 포토존을 여러 곳에 설치했어요. 특히 광안대교 인근에는 작품의 상징적인 전투 장면을 대형 조형물로 만들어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경주시는 역사 유적지와 작품을 연계한 특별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천년의 수호자, 현대의 헌터라는 콘셉트로 불국사, 석굴암, 첨성대 등 주요 유적지에서 작품 속 이야기와 실제 역사를 엮은 투어를 진행했죠. 야간에는 특별히 조명쇼를 열어 작품 속 장면을 재현하기도 했습니다. 제주도는 자연 경관을 활용한 콘텐츠에 집중했습니다. 한라산, 성산일출봉, 만장굴 등이 작품 속에서 중요한 배경으로 등장하는데요. 이를 활용해 신비의 섬 제주, 데몬 헌터스의 비밀이라는 테마 여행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특히 용머리 해안에서는 작품 속 결정적 장면을 재현한 대규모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매일 저녁 펼쳐졌어요. 지자체들은 서로 경쟁하듯 다양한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팬들이 작품 속 의상을 입고 방문하면 입장료를 할인해주거나 특별 굿즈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많았죠. 일부 지역에서는 아예 작품 속 캐릭터 코스프레 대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이 모든 정보를 통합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 관광 포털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전국의 성지순례 장소 정보, 교통편, 숙박, 맛집, 이벤트 일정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다국어 서비스는 물론이고 팬들이 직접 후기를 남기고 여행 코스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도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 덕분에 해외 팬들의 한국 방문이 더욱 수월해졌습니다. 단순히 관광객을 유치하는 것을 넘어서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죠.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제 하나의 작품을 넘어서 한국을 알리는 문화 외교의 핵심 콘텐츠가 된 것입니다.